마가복음 이 장 칠 절입니다. 개역성경요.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참람하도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어떻게 이 사람이 이같이 말하고 있는가? 이건 제가 번역한 거고 위에는 개역성경요. 서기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더 이상 메시아가 아니다. 왜냐하면 모든 면에서 의심의 대상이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결정도 했겠죠. 그러므로 중풍병자를 고치는 장면에서 죄를 산다는, 사했다는 말을 통해 중풍병자를 치료하였는데도 중풍병이 치료된 그 사실에 관심을 두지 않고 죄를 사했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에 꼬, 꼬투리를 잡는 거죠. 말씀의 꼬투리를 잡는 거죠. 말 한마, 한마디에 중풍병이 치료된 이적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어떻게 이와 같이 말할 수 있다는 말인가? 죄 사하는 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없, 아닌데, 또는 인간이 할 수 없는데 인간 예수가 죄를 사한다는 말을 한 그것은 사람이 말을 통해 죄를 범한 그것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을 통해 죄를 범한 것으로 서기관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이러므로 서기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하나님의 사자로 보지 않고 오직 인간 예수로만 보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은 중풍병자가 아무런 일을 하지 않았어도 예수를 만날 수 있었던 것, 그리고 그를 침대를 이용하여 예수 앞에 있게 한 것, 그리고 주님의 선언들을, 선언들을 들을수록, 어, 들을 수 있도록 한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생각하지 않으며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서기관들은. 하나님 먼저 알고 전달해야 할 서기관들이, 그죠? 하나님을 먼저 알고 전, 저, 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메시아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야 할 서기관들이 이 사실을 보고도 알아야 할, 알 수 있는 내용에도 관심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과 죄를 짓고 있다는 것만 그들의 눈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그리고 결정하고요. 그는 불경건하게 말하고 있다. 이거 지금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향한 판단이죠. 그리고 이들이 내린 결론은 예수는 경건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단정합니다. 즉, 이 사람은 죄를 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 자체가 죄를 범하고 있다고 단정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가 불경건하게 말하고 있다. 이는 곧 예수는 죄인이다로 결론 짓는 것이죠. 누가 죄를 사하게 될 수 있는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기관들의 말입니다. 이 말은 누가 하나님이 될 수 있는가와 같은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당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당신이 할 수 있다는 말인가? 이렇게 서기관들이 말하는 거죠. 서기관들은 예수를 향하여 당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거 판단을 합니다. 서기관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임을 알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저, 저, 그 성령으로 잉태하고 마리아에게 또 세례 요한에게 이런 내용들을 서기관들은 모르고 있었을 수도 있겠죠. 서기관들은 성경의 율법을 많이 알고 있어도 죄를 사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임을 알고 있어도 어떻게 인간이 죄를 사할 수 있는가는 잘 모르고 있는 거죠. 다만 제사장을 통해 가능하다 했습니다. 제사장을 통해. 그리고 율법을 완벽하게 지킴으로 가능하다고 알고 있고 또한 행하고 있을 수, 있었을 수 있습니다. 누가요? 서기관들이요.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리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려 노력해도 지킬 수 없다는 그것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완벽하게, 율법은 완벽하게 지켜야 죄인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작다고 작 생각하는 한 가지만 어겨도 그는 죄인입니다. 서기관들은 구약의 말씀을 연구하여 잘 알고 있었을 텐데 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걸, 오실 거란 그것을 알지 못했을까요? 세례 요한은 알고 있었는데요. 당신은 아니다. 이 서기관들의 말입니다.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말하는 겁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다. 그러므로 당신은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없다. 그러므로 당신은 메시아, 곧 이스라엘 구원해 줄 구세주가 아니다. 이것이 서기관들의 결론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당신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거나 모르면 이렇게 무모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믿음이 있거나 모르면, 믿음을 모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당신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 오직 그 하나님 한 분이다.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진 분은 오직 하나, 한 분, 하나님뿐이라는 유일신을 믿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내용에서 유대인들은 인간을, 인간의 죄를 하나님께서 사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최소한 서기관들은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란 그것을 믿고 믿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서기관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인간의 죄 문제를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분임을 알 수 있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서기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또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고 또한 믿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의 뿌리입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칠 절 내용을 번역한 내용을 이렇게 정리하면은요. 어, 어떻게 이 사람이 이같이 말할, 말하고 있는가? 그는 불경, 불경건하다. 누가 죄를 사하게 될 수 있는가? 당신은 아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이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